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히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야! 브레스! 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야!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죽어라! 버티고 싸워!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후야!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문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난 싸울 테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착해 빠졌으면 전리품을 챙길 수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강건하라. 그만 떠들고 행동을 보여주지.
나 여기 있어.
돌격하라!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내가 프렐요드의 지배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가서 뭉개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속력으로! 죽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Double kill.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으악! 전진!
승리.